안녕하세요. 저는 홍시입니다. 요거 벌써 페리라고? 세상에나! 어우, 신차 주기 너무 빠르다. 이거 뭐 사자마자 구형될 것 같아. 오늘은 더뉴 그랜저입니다. 이 차량은 2020년식 현재 2000km 정도 탄 프리미엄 초이스 트림 등급의 전륜구동 LPG 3.0 차량입니다. 나온 지 3년밖에 안 됐는데 페이스리프트를 했죠? 다시 3년 후에는 풀 체인지가 될까요? 얼굴에는 파격적인 개성을, 실내에는 풍부한 옵션을 가득 담은 차 더뉴 그랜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저속 코너링. IG 때처럼 롤링은 아주 살짝 있네요. 막 기울어지면서 쏠리는 정도까지는 아니고 코너의 각을 따라가는 자연스러운 동작인 것 같아요. 핸들 무게감도 IG랑 비슷해요. 차선 유지 기능 때문에 무게감이 조금 더 실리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가벼운 편이네요. 코너링 실력은 여전히 포멀하게 유지되고 있네요. 저속에서의 엑셀감은 역시 V6 엔진에 3.0이니까 힘은 넘쳐요. 페달 무게감도 가벼워서 팍팍! <laughs> 그랜저가 스포츠 준대형이라고 할 만큼 날렵한 감각이 부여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반떼를 그냥 생 날것이라고 한다면 쏘나타는 날것에 소스를 살짝 찍은 느낌이고 그랜저야 와서야 제대로 요리가 된 느낌이에요. 급 차이가 명확하게 느껴지는 엑셀감입니다. 저속에서의 브레이크감. 오, 굉장히 부드러워요. 나보다 같이 탄 사람이 더 좋아할 만한 감도네. 감속된다는 느낌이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스무스한 타입인데 마지막 순간에는 원하는 수준의 제동을 해줘요. 요 머리 위에 물커버 올려놓고 브레이크를 밟아도 물을 안 흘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속에서의 급 차선 변경. 오? 저 많이 안 움직였죠? 오? <laughs> 띠뚱이나 흔들거림이 별로 없네요. 서스펜션의 탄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잘 받아주고 잘 풀어줘요. 바퀴가 조금만 돌아가는 느낌은 드는데 뭐 저속에서는 차 급에 맞는 운동성을 보여주네요. 저속에서의 주행감은 빠른 반사신경이 있어요. 근데 이 스포티함이 예전에 비해서는 한 스푼 정도 빠진 느낌이에요. 대신에 뒷자리에서는 안정감이 더욱더 늘어난 것 같아요. 운전하는 아빠들은 스포티한 감각을 느끼겠지만 뒷자리에 탄 가족들은 편안하게 있을 것 같은 주행감입니다. 노면 소음과 진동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와, 잔진동은 거의 안 들어와요. 뭐 달라진 게 없다고 했는데 댐퍼를 바꿨나? 노면 소음과 풍절음은 G80보다도 조용한 것 같아요. 도어 실링에도 보온병 고무 패킹처럼 쫙 잡아주는 처리를 했다는데, 근데 이거를 이제야 적용했다는 게 조금 웃기죠? 엔진 소음은 분명 가스차인데 음색이 조금 살아있어요. 흡사 자연흡기 가솔린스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그래서 실내 정숙도는 별 4개를 색칠할게요. 고속 코너링! 롤링감은 조금 있어요. 근데 거부감이 들 정도로 기울어지는 건 아니라서 괜찮은 편이에요. 완전 막 딴딴까지는 아닌데 딱 이거다 싶은 코너 리딩이에요. 핸들링이 좀 재미없다는 반응도 있는데 G80만한 몸집에 이 정도면은 재밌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 근데 핸들 무게감이 가볍다 보니까 고속 코너에서는 좀 영글지 못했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저속에서 고속으로 풀악셀! 오! 야, 이거 쏜다 쏴. 와, K7보다 잘 나가. 야, 이거는 지름신이 왔을 때 내 카드보다 더 잘 나가. 와, 순간 가속력이 거의 가솔린 터보 엔진급이네. 전 버전은 한 템포 느린 반응감이 있었거든요. 쏘나타 DNA 요거 절반만 닮았어도 참 좋았을 것 같아요. 고속에서의 브레이크감. 뭔가 조심조심 잡아주는 느낌이랄까? 담력이 중반에서 0.5? 더 가서 잡히는 것 같아요. 아주 그냥 소프트하게 잡아주니까 뒷자리에 할머니가 타셨을 때도 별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감도네요. 고속에서의 급 차선 변경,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있어요. 오, 고속인데도 폭신하게 받아주네. 댐퍼 세팅이 승차감 위주라는 게 딱 느껴지는데 요게 자칫하면은 울렁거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세팅의 반응도가 좋은 것 같아요. 속도에 따라서 부드럽거나 탄탄하게 반응을 잘 해주니까 자세 변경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네요. 고속에서의 주행감은, 야, 가스차가 이 정도인데 가솔린차 타면 아주 날아가겠어. 고속 영역에서는 스포티함과 안정성이 동시에 느껴져서 아주 좋아요. 근데 차 급에 맞는 수준으로밖에 안 느껴지거든요. 뭔가 차 급을 상회하는 그런 느낌이 없다는 거는 제네시스를 염두에 둔 걸까요? 시야각은 좋은 편인데 조금만 미러들이 거슬려요. 아, 광각으로 교체하고 싶다. 시트 착좌감은 꽤나 두껍고 이렇게 꾹꾹 눌러보면은 적당히 폭신한 그런 착좌감이에요. 연비는 7.5km 정도가 나오네요. 급격한 코너를 돌면서 스티어링 휠 조향감을 확인해 볼게요. 핸들을 거의 끝까지 꺾도록 해보겠습니다.
오, 몸집은 커졌는데 코너 돌아가는 감도는 더 민첩해진 것 같네요. 핸들 끝까지 이질감은 없어요. 착착 읽고 가는 게 차다운 차의 코너링이라고 느껴지네요. 근데 핸들 유지 기능 안 켜고 다니면은 무게감이 너무나도 가볍기 때문에 켜고 다니는 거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스펜션이 얼마나 소프트한지 하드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방지턱을 넘어볼게요. 곰돌이 씨도 같이 지켜봐주세요. 첫 번째 방지턱은 천천히. 오, 두 번째 방지턱은 살짝 와일드하게. 오, 세 번째 방지턱은 스피드감 있게. <laughs> 역시나 IG와 동일시되는 감도인 것 같아요. 균형감 있게 하드한 느낌인데 이게 앞자리 뒷자리 갭이 커요. 앞자리는 좀 더 하드함에 가깝다면 뒷자리는 좀 더 소프트한 느낌이 앞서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부드러운 승차감으로 묶어놔서 방지턱 따윈 두렵지 않아요. 들어와! 이번에는 차를 좀 더 흔들어 볼게요. Shake it, shake it. 오, 이렇게 반복 운동이 누적되니까 승차감 위주라는 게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쏠림이 누적되지 않고 바로바로 해소돼요. 흔들림이 굉장히 정돈되는 느낌이네요. 성능 총평! IG가 섀시, powertrain의 완성도가 높았었죠. 이번 버전 더뉴 그랜저는 한 0.5 정도 더욱 성숙된 것 같아요. 느낌만 그런 건가? 주행 보조 시스템의 간섭이 뭔가 떠먹여주는 핸들감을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앞자리에 빠릿빠릿한 주행성과 뒷자리에 안락한 승차감이 가족 모두에게 만족스러울 성능감입니다. 외관을 보자면 젊어진 것 같은데 얼굴은 굉장히 뿌해졌어요. 삼각대와 불판 그릴대처럼 호불호가 상당하더라고요. 그릴을 보자면 요게 일반적인 그릴이 아니에요. parametric 주얼리 패턴이라는 마름모 모양이 엄청 많이 박혀 있는데 그냥 진짜 흔하지 않고 생소한 디자인이거든요. 뭐 벌집이니 아렌저니 그런 말들을 듣고 있어요. 그릴이 너무 커져서 라지에이터까지의 공간이 엄청 떠 보이네요. 보닛 라인은 전 버전에서도 보닛 캐릭터 라인이 꽤 굵직하게 들어가 있었는데 융단을 계단식으로 주름 잡아 놓은 것처럼 밀도감을 더욱더 높여놨어요. 볼륨감은 더욱 살면서 꽉 찬 느낌을 주네요. 헤드라이트 또한 기존의 상식을 파괴하는 디자인이에요. 커터칼로 샥 파놓은 듯한 직선 라인과 똘망똘망한 눈동자 같은 라이트, 그리고 더뉴 그랜저의 핵심 포인트!
그릴 안쪽에 jewel 패턴의 사이드 시그널이에요. 이런 방식의 라이트 구성은 세계 최초라고 하네요. 근데 다른 제조사들은 안 한 걸까요? 아니면 못한 걸까요? <laughs> 그래서 얼굴 이미지를 보자면 작고 찢어진 눈, 엄청나게 큰 입, 얼굴이 조커 같아요. 암울한 요번 조커 말고 좀 익살스러운 옛날 조커들 있잖아요. 옆면을 보자면 야, 진짜 개 커요. 아니, 그랜저가 언제부터 이렇게 큰 차였지? 후면까지의 라인은 기존의 IG 디자인을 가져가면서 한층 고급스럽게 다듬어놔서 수입차스러운 감성도 묻어나요. 요번 페리에서 뒤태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재규어 느낌이 많이 나는 요 C pillar 라인이 스포일러 디자인과 적당히 콜라보를 잘 시켜놔서 뒤에서 보면은 정말 앞이 궁금해지는 차야. 리어 램프는 밤에 보면은 살짝 파나메라 느낌도 들거든요. 근데 현대 마크가 점점 위로 올라가서 안 그래도 없는 공간에 어거지로 껴놓은 느낌이 드네요. 외관 총평! 그랜저의 디자인이 빠른 게 아니다! 시대가 그랜저를 못 쫓아오는 거다! 밤에 보면 너무 예뻐요. 앞은 IG, 뒤는 더뉴라는 말이 많은데 홍씨는 앞도 더뉴라고 하겠어요. 요즘 현대차가 디자인 호불호를 너무 강하게 만드는 것 같아. 그런 거 보면 K7은 좀 더 대중적이고 노멀하게 가고 있죠. 내부를 보자면 야, 이거 페리 맞아? 풀채급인데? 싹 걷어냈어요. 팰리세이드에서 가져온 것 같은 기본 구성에 요즘 감성을 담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파선이 주는 시원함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밝은 느낌이에요. 센터 fascia를 보자면 와이드한 12.3인치 내비 모니터가 뒤로 후퇴돼 있거나 박혀있는 느낌이 아니라 반드시 서있지만 넓은 느낌이 드네요. 터치감은 좋은데 UI 아이콘의 컬러감은 비스무리해서 급할 때는 사용성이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개별 옵션이나 exclusive trim 선택 시 full LCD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는데 차라리 full LCD 옵션이 없는 지금 요 버전이 나은 것 같아요. 하단의 조작 버튼들은 아주 심플한데 디테일하게 나온 것 같고 에어 벤트는 옆으로만 길지만 총 면적에서는 커 보이네요. 공조 시스템까지 연결되는 기다란 줄무늬와 크롬바는 시야를 더욱더 트이게 해줘서 안 그래도 넓은데 더 넓게 보이게 해주네요. 팰리세이드나 모하비 같이 DNA부터 자리 잡은 현대 내부 공식의 2.0 버전을 보는 것 같아요. 거의 이젠 뭐 완성도가 나온 것 같네요. 도어 쪽은 인조가죽과 우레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디자인은 전 버전 IG와 비슷한 느낌이에요. 중옵이라고 하기에는 재질감이 조금 실망스러워요. 그래도 나름 성공의 이미지를 달고 있는 차인데 어중간한 성공은 우레탄이라는 건가?
<laughs> 버튼식 기어 노브는 이제 제대로 정착을 시킨 것 같아요. 디자인은 팰리세이드와 거의 비슷한데 마우스처럼 볼륨감을 줘서 손을 촥 얹혀놓기 좋게 해놨네요. 근데 기어 노브가 위로 뿍 올라온 타입이라서 아니 왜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는 거야? 하고 아래쪽을 봤더니 짜라란! 스페셜한 수납 공간이 있었네요. 어우. 근데 너무 숨어 있어서 이 차를 되팔 때까지 모를 수도 있겠어. 어머! <laughs> Armrest는 세로로 굉장히 길고 운전자석 쪽으로 톡 튀어나온 모양이에요. 재질은 적당히 부드러운 가죽 느낌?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쏘나타 DNA과 같은 느낌이에요. 아, 3포크형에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가 이 손의 위치가 살짝 애매해요. 뭐 가죽 덧댐 이런 게 전혀 없네요. 재질 촉감은 DNA과 같은 비닐 덮은 레자 느낌하고는 달라요. 이것은 가죽이다 라고 느끼게 해주네요. 그럼 더뉴 그랜저의 크락션 소리는 두구두구. 뭔가 그냥 소리만 크다. 전체적인 재질 마감 품질감이 중옵이라서 그런가 적당한 실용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오히려 디자인이나 배치에서 오는 고급스러움이 더 있어요. 수준에 맞는 완성도 있는 마감력은 보기가 좋네요. 내부 총평! 이때를 기다렸다! 새해에 맞게 신차 소식을 꽝! 하고 내놓으면서 그동안 응축된 내부 디자인에 대한 노하우를 모두 아낌없이 쏟아놓은 것 같아요. 완성도와 만족감이 높을 내부 디자인인데 묘하게 벤츠와 아우디의 콜라보랄까? 이런 느낌도 드네요. 콘솔 박스는 오, 굉장히 넓네요. 생수병 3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글러브 박스는 운전석 기준 너무 멀어요. 멀어도 너무 멀어. 크다기보다는 깊네요. 생수병 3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은 도넛형 가스통이라서 높이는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깊고 넓네요. 1열 공간은 아우 말해 뭐해 엄청 넓고 여유로워요. 조수석과의 거리는 기어박스를 위로 올려놔서 경계가 지어진 거실과 안방 같은 거리감이 느껴져요. 2열 공간은 IG에 비해 휠베이스와 전고가 늘어났기 때문에 뭐 이제 이건 뭐 수영장이야 이거. 근데 헤드룸은 아찔하게 빼놓은 C필러 디자인 때문에 전고가 낮아져서 제 기준 주먹 한 개 반 정도 들어가네요. 앉은 키가 크신 분들에게는 여유롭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에어백은 무려 9개예요. 충돌 테스트는 국내 실험은 넘버원 1등급을 받았고 다른 안정성 부분에서도 모두 만점을 받았어요. 리콜 소식은 현재까지는 IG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지 정비 관련해서는 자동차세와 보험료 빼고는 여타 다른 현대차들과 크게 다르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신차가는 제가 타고 있는 LPG는 평균가 3,500만 원 정도 되고 가솔린은 3,700 정도 해요.
더뉴 그랜저 3,700만 원으로 살 것이냐 말 것이냐, 두구두구두구두. 오, 이건 사야지. 이건 사야 돼. <laughs> 성능, 승차감은 뭐 IG 때부터 워낙 만족감이 높았던 차니까 이번 선택은 디자인이 한몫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번 디자인이 말이 참 많지만 뭐 내 맘에만 들면 되죠. 그리고 타고 다니다 보면은 겉보다 안을 훨씬 더 오래 보잖아요. 안에서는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예요. 성공! 그랜저! 이제는 조금 진부하기는 해요. 그래도 그랜저를 탄다면 쏘나타보다 한 단계를 나아갔다는 건 분명하죠. 쏘나타 뚫고 하이킥을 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는 가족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내부가 있는 차! 얼굴만큼은 가족끼리 상의하면은 못 써요. 현대 더뉴 그랜저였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빵!